여보, 뭐 잊은 거 없어?
아, 맞다. 구독!
안녕하세요, 페럿입니다.
페럿 여친입니다.
오늘 해볼 건 메일브레이커 컬렉션입니다. 메일 컬렉션이 저에게 의미가 좀 있는데요. 본캐가 다일이다 보니 각상에서 얻을 수 없어서 내신 부캐를 키워서 모았습니다. 유튜브 시작 전에 이미 4,000개의 각상이 무과금이 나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내신 부캐가 85가 되는 지경이 되었어요. 오늘은 꼭 구매일을 성공하고 싶습니다. 시작할게요. 우선 8까지는 다중강화로 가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발 제발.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본캐도 못하고. 아, 안 돼, 안 돼. 아, 4개밖에 안 남았어. 이건 좀 신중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 메일이 필요해요?
네, 필요합니다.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죠.
일단 제가 우리 여자친구가 이걸 지를 건데요. 이걸 만약에 구를 띄워준다면, 아, 오늘 설거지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입니다. 자, 구루 2개를 띄운다면 내일까지 제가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하나는 오늘입니다. 시작하시죠.
자, 가보겠습니다. 확률. 나쁘지 않아. 아! 일단 하루!
구, 하루.
<laughs>
아, 하루. 아, 좋아.
자, 두 번째 거. 둘, 아이고야.
아, 33%!
세 번째 거! 네!
나 끝났어! 끝났어!
끝나!
끝났어!
이건 뭐 그냥
아, 뭐 그냥 뭐 기분 좋게 날려버리세요.
보내?
예, 지금 설거지하러 가면 됩니까?
아,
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박수. 아이고, 좋아요.
두 개 완성!
완성. 여러분들 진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너무 기분이 좋으니 저는 설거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